가지고 부활의 축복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 승천하시고 제자들은 성령이 충만하여 성전에서나 집에서나 시간이 있을 때마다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거하고 부활하심을 증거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시체를 도둑맞았다고 허위사실을 배포한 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사도들의 입을 막으려고 옥에 잡아 가뒀습니다. 그러나 옥이 열리고 제자들이 나가서 계속 부활을 증거했습니다. 그래서 서기관들과 제사장들은 비상이 걸렸습니다. 대책을 의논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유언비어를 펼쳤는데 그 유언비어는 매우 설득력 있고 그럴듯해 보입니다. 그러므로 그것은 다수의 의결은 아니지만 상당한 위력을 가지며 여론을 조성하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 사회에서도 한때 유언비어라고 이야기된 것들이 더러는 유언비어이기도 했지만 더러는 사실로 판명되기도 합니다. 유언비어가 진실과 같이 되던 때가 있었습니다. 어느 사회에서나 유언비어는 일정한 근거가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요즘 선거 때가 되면 가짜 뉴스 또한 거짓 사실을 유포하는 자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무엇이 사실이고 무엇이 거짓인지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부활에 관한 사실도 고의로 만든 유언비어로 시체 도적설, 예수님의 제자들이 시체가 도적되었다. 이것은 요한복음 이제 20장에 보면 마리아가, 그 다른 마리아가 이제 그 동산지기인 사람인 줄 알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예수의 시체를 어디에 두었던지 우리에게 말하라. 너희가 우리의 시체를 가져갔지 않느냐, 그런 말이에요. 누군가 예수님의 시체를 도적질해 갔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마리아나 마리아가 그렇게 말을 했다고 하면 예수님의 그 무덤에 간 지금 베드로나 요한도 누구에게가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졌으니 그 시체가 도둑 맞았다고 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지금 사실과 또한 그 군병들이 와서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하니까 제사장 무리들이 그렇게 말을 합니다. 너희들이 가서 그렇게 말하지 말고 누가 예수님의 시체를 도둑질해 갔다고 해라. 그렇게 해서 유언비어가 만들어졌고 이제 퍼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단들의 환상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만 영으로 부활했다. 영이다. 그런 말이에요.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지려고 하니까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했습니다. 만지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가지 아니하였다. 지금 만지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건 영이라, 영인 줄로 알았다. 이런 말. 그래서 이제 환상설 뭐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을 왜곡시키려고 한단 말입니다. 예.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로 판명되었을 때 대제사장들이 취한 태도는 예수님 부활을 왜곡시켰을 뿐만 아니라 거짓을 전파하는 매우 수치스러운 행동을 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종교적 위치가 흔들릴까 봐 두려워하고 있었던 것은 분명합니다. 평소에도 그들은 예수님에 대하여 공공연한 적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활을 증거하는 제자들을 저지했습니다. 매를 때리고 옥에 가두고 죽인다고 위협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조금도 동요하지 않았습니다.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계속 복음을 증거하고 부활을 증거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또다시 이 베드로와 요한을 죽이려고 잡아왔습니다. 그때 그 최고의 권위자인 가말리엘이 일어나서 드다의 예를 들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죽은 예수를 언제까지 전파하겠느냐? 지금 이 제자들이 언제까지 이 말들을 하겠느냐 그 말입니다. 며칠 하다가 잠잠해질 것이 아니냐 이런 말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세상에 우리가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남의 말은 석 달 하다 만다라고 하는 속담이 있습니다. 그래요. 남의 말도 그저 한때 확 일어나지만 흐지부지 되어질 때가 많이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늘 그렇습니다. 그 남의 말 하다가 마니까 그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놔둬라. 예. 어디 얼마까지 하겠느냐. 근데 어떤 사람들은 남의 말이 무서워서 두려워서 꽁꽁 숨는 사람들도 있고 누구 그 말을 무서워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남의 말은 석 달 많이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치에서도 늘 문제가 있으면 쟁점이 될 만한 이슈가 될 만한 그런 그 문제를 덮기 위해서 또 다른 문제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이런 선거 때가 있으면 뭐 북풍이니 뭔풍이니 뭐 이런 것들이 막 일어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작은 일이 있어서 복잡하면 큰 일을 만들어서 그 작은 일을 덮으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 부활의 신앙은 죽음에서 일어난 신앙입니다. 몇 번 하다가 마는 것이 아닙니다. 제자들이 전한 이 복음은 저 조그만한 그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곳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2000년이 지난 지금 온 땅에 전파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전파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이 복음을 듣는 사람들 가운데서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은 이 부활의 소식을 듣고 변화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활의 축복. 바로 이것이 부활의 축복입니다. 영원히 소멸되지 않는 것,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것. 여러분, 큰 배가 그 균형을 잘 맞춰졌을 때는 그 배가 넘어지지 않습니다. 기계가 꺼졌다고 해서 넘어지지 않습니다. 다른 데서 물이 들어오거나 균형을 잃지만 않는다면 그 배는 언제 그 바다 위에 떠 있어도 절대 가라앉지 않고 그대로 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 우리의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부활의 신앙만 갖는다면 절대로 신앙을 버리지 않습니다. 이것이 부활의 축복이요. 오늘 여러분 이 축복을 가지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부활의 축복은 영원히 소멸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이 신앙만 있다면 우리는 세상에서도 성공합니다. 절대로 멸망하지 않습니다. 실패하지 않습니다. 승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 부활은 죽어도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심이 바로 되어 있는 오뚜기, 그 오뚜기를 넘어뜨릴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내가 넘어뜨리겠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딱 그 오뚜기를 가지고서 딱 넘어뜨립니다. 그리고서는 딱 자꾸 누르고 있습니다. 봐라! 내가 이 오뚜기를 넘어뜨렸지 않느냐? 그래요. 그럼 오뚜기가 이긴가 당신인가 봅시다 말이죠. 그 사람이 언제까지 그러면 누르고 있겠어요? 힘이 팔립니다. 다른 일 봐야 되겠어요. 놔뒀더니 그 오뚜기는 어떻습니까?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네. 오늘 우리 믿는 성도들이 이 부활의 신앙이 있으면 그럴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 신앙 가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바로 이것이 축복이에요. 예. 가말리엘의 논리는 바로 그렇습니다. 당시 공회의원들을 진정시키는데 꼭 필요한 말입니다. 어쩌면 이 말은 성령이 그 가말리엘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으로 믿습니다. 이건 진리입니다. 죽어있는 것은 잠시 살아있는 것 같지만은 다시 죽습니다. 드단은 이단입니다. 생명이 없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많은 사람이 따랐지만 얼마 있지 아니하다가 소멸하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전파하는 일도 그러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생명이 있습니다. 능력입니다. 그 부활은 확실합니다. 누가 그 복음을 잠재울 수가 있겠습니까? 다시 살아나시고 지금도 살아 계십니다. 지금까지 많은 이단들이 일어났습니다. 그 이단들은 한 세대뿐이었습니다. 계속되지 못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이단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단들은 한 세대뿐이었습니다. 어쩌면 이만희나 이재록이나 이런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왕성한 것 같습니다만은 끝이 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은 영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무에서 잘라난 가지는 말라 죽습니다. 그러나 생명력이 있는 뿌리가 있는 나무는 절대로 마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본 나무보다 더 활기 있게 잘 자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부활의 신비며 생명의 신비입니다. 예수님은 부활이십니다. 그를 영접한 사람도 부활입니다. 이것이 부활의 축복입니다. 오늘 여러분 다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다 부활했습니다. 믿습니까? 그러므로 성도는 소멸하지 않습니다. 부활했기 때문에 소멸하지 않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님이 뭐라고 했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왜 그렇습니까? 왜 영원히 죽지 않습니까? 부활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활하지 않는 사람은 죽는 거예요. 잠시 졸도했다가 일어났다가도 또 죽는 거예요. 예. 나사로 죽었습니다. 예수님이 살렸습니다. 그러나 그도 죽었습니다. 그렇게 죽는 자는 부활이 아닙니다. 영원히 죽지 않는 자만이 부활입니다. 오늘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며칠 믿다가 그 믿음에 떠나버리면 그 사람은 부활한 사람이 아닙니다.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천국에 갈 때까지 계속 그 믿음을 유지하는 것이 부활의 신앙입니다. 그게 부활의 축복이요. 그래서 오늘 또 이 축복을 받은 사람은 믿지 않고 싶지만은 믿지 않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부활했기 때문입니다. 오뚜기가 일어나기 싫지만은 어떻습니까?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성도가 쌓은 선행, 성도가 쌓은 선행도 영원합니다. 왜냐하면 성도가 영원하기 때문에 그 선행도 영원합니다. 하나도 잃지 아니하고 우리 주께서 다 갚아주신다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1.1획도 소멸하지 아니하고 다 이루어집니다. 왜냐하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부활신앙은 어떤 일도 중지하거나 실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작은 미약하지만 나중은 심히 창대합니다. 그러므로 부활의 축복을 받은 사람, 그 부활의 축복을 가진 사람을 막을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저 바다의 썰물과 밀물을 막을 사람이 있습니까? 없어요.
코로나19, COVID 19, 이걸 누가 막을 수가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손 씻고 마스크 쓰면 막아집니까? 일시 방편은 될랑가 모르지만 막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은발에 소변 누는 것과 같은 거예요. 로마 20대 박해는 기독교를 말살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로마 국교가 되었습니다. 오히려 기독교가 로마를 먹었단 말이지요. 본문에 가말리엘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온 것을 누가 막을 수 있느냐? 너희들이 막으려고 하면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 너희들이 멸망하고 만다. 여러분, 그 폭포수가 쏟아지는 그 폭포수를 막으려고 해보십시오. 오히려 그는 폭포수에 그 폭포로 떨어져 죽습니다. 여러분, 그 엄청난 이 홍수에 물난리가 났습니다. 저수지 뚝이 터져서 큰 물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아이고, 그거 내가 막아야 되겠다. 가운데 가보십시오. 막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누가 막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이길 사람이 있겠습니까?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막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 영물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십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분입니다. 어떤 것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부활의 신앙을 가진 사람은, 바로 이 부활의 축복을 가진 사람은 그 누구도 그를 막을 수 없는 위대한 힘을 가진 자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 부활의 신앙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에 가면 카타콤이라고 하는 굴이 있습니다. 이 굴이 산에 있는 것이 아니라 평지에 있습니다. 평지에 어떻게 굴이 있느냐는 것입니다. 요즘도 블랙홀이라고 해서 땅꺼짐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땅꺼짐은 인위적으로 만든 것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이 그 카타콤의 굴은 자연적으로나 생겨나는 것이, 자연적으로나 어떤 지각 변동에 의해서 생겨나는 것이 아닙니다. 도구 없이 순전히 믿는 사람들이 손으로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터키에 가면은 이 지하 동굴이, 지하 도시가 있는데 그 지하 도시가 육지의 도시보다 더 넓고 더 깊고 더 넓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 발굴하는 사람들이 다 발굴을 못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넓은지. 그런데 기독교인들이 그랬어요. 그런데 왜 기독교인들이 다른 곳으로 도망가지 아니하고 이렇게 굴을 파고 그것도 도시에서 그 밑으로 파고 살았습니까?
바로 부활신앙입니다. 그 굴 안에 들어가면 사람이 죽어서 죽을 때에 그 시체도 그곳에 두고 같이 살았습니다. 모든 사람이 공동체의 삶을 살았습니다. 조금도 내 것이 내 것 네 것이 없었습니다. 다툼이나 시기가 없었습니다. 많이 가지려고 싸우지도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박해 속에서 그 땅 속에 살지만 그들은 천국 같은 행복을 누렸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그들을 정탐하기 위해서 그 안에 들어갔다가 그 속에 동화되어 믿는 사람이 돼버리고 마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의 축복입니다. 그들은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부활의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어떤 고난과 고통을 이겨낼 수가 있었습니다. 기쁨으로 삶을 살 수가 있었습니다. 부활의 축복. 부활의 축복은 없는 곳에서 있게 하십니다. 있는 것을 없게도 하십니다. 예수님의 부활, 그 예수님의 부활은 빈 무덤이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무덤이 완전히 빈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한 분을 그곳에 장례했는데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것도 천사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없는 것을 있게 하시고 있게 있는 것을 없는, 있었던 예수님의 시체는 없어졌습니다. 그러나 없었던 천사는 그곳에 있었단 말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부활의 신앙, 이 부활의 축복을 받은 사람은 그렇습니다. 남들이 볼 때 저 사람은 안 된다고 하지만 그 사람은 될 사람입니다. 세상적으로 저 사람은 될 사람이라고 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되지 못하는 겁니다. 로마서 3장 13절에 사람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과 같다고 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것은 사람의 욕심을 의미하고 있는데 유대인들이 무덤을 만들 때 그들은 그렇게 만듭니다. 위에 관 하나 두고 그리고 밑에 굴을 파서 땅을 파서 놔둡니다. 그리고 위에 사람이 죽으면 위에 관에다 넣습니다. 그 돌관에다 넣습니다. 그리고 그 무덤이 다 탈골이 되면 뼈를 으스러서 굴 속에, 밑에 있는 굴 속에 잡아넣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죽으면 또 그 관에다 넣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그렇게 넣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무덤은 차지 않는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사람의 욕심 아무리 채워도 그 채울 수가 없는 사람의 욕심입니다. 부활의 축복, 부활의 신앙은 이 욕심을 없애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부활 신앙을 가지시고 이 욕심을 없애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육욕을 제거하는 것, 그것이 새 생명으로 거듭난 것이며 부활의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욕심이라고 하는 것은 영적 생활을 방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무덤에 시체가 있다면 예수님의 부활은 거짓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도가 지나친 욕심을 가지면 사탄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탐욕은 우상 숭배라고 했습니다. 곧 하나님과 적이 되는 것이란 말입니다. 우상이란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사랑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처럼 그것을 신격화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의 탐욕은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게 한다. 그래서 물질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하나님을 섬기든지 물질을 섬기든지 둘 중에 하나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게 되고 부활의 신앙으로 살면 물질은 저절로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러면 먹고 마시는 것은 거저 주신다는 것이 성경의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부활의 축복은 탐욕에서 벗어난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탐욕에서 벗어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가장 아름다운 축복은 부활의 축복입니다. 부활의 축복은 가장 아름다운 신앙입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한 신앙입니다. 부활의 신앙은 하나님의 뜻을 이룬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 이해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사도행전을 읽을 때에도 이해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부활의 신앙으로 읽으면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없습니다. 이것이 부활의 축복입니다. 성경이 완전히 이해된단 말입니다. 부활의 신앙은 환난과 핍박과 고난과 고통 속에서 빛이 난 것입니다. 절망할 수 없는 상태에서 빛이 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신앙이 어떤 신앙입니까? 기독교의 신앙은 어떤 사람들은 십자가의 신앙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신앙은 어떤 신앙입니까? 끝이 나는 신앙입니다. 그것은 우리 죄를 그 피로 씻고 나면 그 십자가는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그 십자가 지고 천국까지 갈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십자가는 단순히 언제 필요합니까? 십자가는 언제 필요합니까? 죄 씻을 때 필요한 거예요. 죄 씻고 나면 십자가는 필요 없습니다. 그럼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뭡니까? 부활입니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뭘로 들어갑니까? 부활의 신앙으로 들어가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이 십자가의 신앙만 붙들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건 뭡니까? 또 죄 짓고 또 죄 짓고 또 죄 짓고 반복적 죄 지으니까 계속해서 십자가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실 것은 십자가는 고난입니다. 우리의 육신의 삶은 고난입니다. 이 고난을 벗지 못하면 우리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벌레가, 버러지들이 탈피합니다. 그들이 그 버러지의 세계를 탈피해 나갔을 때 그들은 이 나비가 되는 것이, 날아가는 동물이 되는 것이, 세상 저 하늘 끝까지 올라갈 수가 있는 것이, 오늘 우리가 먹는 이 버러지 같은 이 십자가 고난, 고난의 세계, 이것도 고난 저것도 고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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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이 십자가만 여러분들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령을 받아서 정말 죄의 용서 받고 성령으로 살면 그것은 부활의 영으로 사는 겁니다. 이제는 부활이 되는 것이에요. 다시는 죽지 않는, 예? 영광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신앙은 십자가 신앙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죄 씻을 때 필요한 것이에요. 그러나 죄 씻음을 받아버린 사람에게는 더 이상 십자가가 필요 없습니다. 필요한 게 뭡니까? 부활이 필요한 겁니다. 우리는 부활해버리면 이제 하나님 나라 그 영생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를 믿으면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그게 부활의 신앙입니다. 바로 이것이 빛입니다. 어둠이 전혀 없더라. 어둠이 없는 세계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시험, 환난, 부활의 신앙은 이겨냅니다. 고난이 고난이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지 못한 것은 이 부활의 신앙, 부활의 축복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활의 신앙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직도 우리 주님이 말씀하실 때 뭐라고 했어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러니까 십자가 지고. 그런데 우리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세요. 나를 따라오라. 주님을 따르게 되면 그 십자가는 벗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따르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그 십자가에 돌아가신 주님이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입니다. 할렐루야. 부활하신 주님을 따른 사람은 부활한 자예요. 우리가 십자가는 부활하기 전에 필요한 거예요. 아직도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이것의 고통, 고난, 괴로움, 시기, 질투, 싸움, 이런 것에 매여 있을 때 십자가가 필요한 거예요. 누가 미워하는데 그거 십자가고, 누가 나를 괴롭히는데 그거 십자가고, 그거 그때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부활해버렸습니다. 누가 나를 미워하든, 누가 나보다 잘 되든, 내가 밥을 굶든 그거 전혀 상관이 없어. 내가 죽든 말든, 죽어도 좋고 살아도 좋고. 바울이 부활의 신앙이라 그랬어요. 죽으면 천국 가서 좋고, 살면 복음 전하니까 좋고, 죽어도 좋고 살아도 좋고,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먹어도 주를 위하여.
못 먹어도 주를 위하여. 그렇기 때문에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영광을 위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부활신앙이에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말한 것이 난 날마다 죽노라. 죽어졌어. 그리고 부활했어. 부활의 신앙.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믿음의 모든 성도들은 이 부활주일에 부활의 축복을 받아서 부활신앙으로 이제 살아가서 모든 삶에 승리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